예, 예, 설- 설명 좀 간단하게 좀.
아, 이거 가스로 하는 것보다 가스는 사람의 인- 인체에 안 좋고, 그래서 인덕션으로 바꾸니까 빨리 끓고 깨끗하고 뜨겁지 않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약간 이거. 아, 좀, 어, 어떤, 좀 기존 거보다 어떻게,
아, 가스보다 가스는 사람 인체에 안 좋잖아요.
예, 예,
그리고 가스보다 빨리 또 끓고 환경에도 좋고 여러 면으로 좋은 것 같고 냄비 들어도 손이 안 뜨겁고 이게 열, 열, 열이 빨리 받고.
예, 예. 아, 그러면은 이게, 아, 그러면 이걸 예, 또 빨리 꺼낼 때도 예, 완, 많이 완, 아, 그럼 뭐 구이랑 전골, 전골은 엄청 빨리 되죠.
예, 예, 열, 열이 안 받고. 예, 전골 갖다 얹으면 바로 끓더라고 끓고.
아, 그냥 바로 들어오는 순간 바로 끓고.
예, 구이도 빨리 구워주고.
아, 혹시 마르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고기 맛 같은 건.
아, 마, 마르진 않더란데.
아, 아, 예, 그, 예, 이번에, 예, 인터뷰, 응인터뷰.
마르진 않아요. 예, 그, 예, 그렇게, 그렇게 좋아요. 가스보다는 훨씬 좋고, 사람한테 좋고, 어, 이게 깨끗하고, 예, 많이 좋아지고, 예, 연기가 안 나니까.
예, 아, 사실 좀 실내 환경도 좀 많이 괜찮나 보네요. 아,
가스는 연기도 나고 또 가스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끓으니까 훨씬 더 낫더라고.
예, 예. 아, 예, 아,
갖다 얹으면 바로 끓어. 아, 그래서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